안녕하세요. <laughs> 오늘도 다육입니다. 아, 오늘은 비가 오네요. 비가. 음, 오늘 비가 어제 밤부터 어, 여기 서울은, 어, 서울은 온다고 했는데, 어, 어제는 안 왔고요. 어제 밤에는 안 왔고요. 이제 오늘 오전 한 뭐 일곱 시, 여덟 시? 어, 그때부터 비가 조금 오기 시작하는데, 그냥 뭐, 어, 가랑비 정도? 어, 가랑비 정도 요렇게 이제 비가 오네요. 아, 그래서 저는 어, 이제 어저께, 어, 제가, 음, 이 아이들 이제 내놓고선 일요일 날 내놓고 이제 어제 그 빗물하고 목초액하고 조금 타서 아이들을 줬잖아요. 음, 주고, 어, 뭐 그게 이제 부족했겠죠. 뭐, 뭐 많은 양은 아니니까. 그래서 이제 오늘은 뭐 날도 흐리고 또, 음, 이 비 오는 거라도, 어, 조금 이제 맞으라고, 얼마큼 올지는 모르겠지만 맞으라고 여기 이렇게 차광, 차광 이렇게 반을 저거 제가 덮었던 거를, 덮었던 걸 이렇게 이제 걷어줬어요. 어, 걷어줘서 이제 그 빗물이라도 조금이라도 이제, 음, 맞으라고. 뭐 아래에 있는 아이들은 맞겠지만 여기 위에 있는 이 창 아이들이, 어, 이제, 어, 조금 목이라도 축이라고, 음, 요렇게 했네요. 어저께 이제 제가 그 이제 물을 조금 돌려줬다 그랬잖아요. 어, 보니까는 어제보다는 어제 그 막 이제 내놨을 때, 어, 그거 이제, 음, 물을 안 먹였을 때 하고, 어, 이제 하루 밤을 지난 거잖아요. 물을 먹고. 아, 아이들이 좀 물 반응을 다 잘하고 있네요. 어, 지금 한 어제도 얘기했지만 한 뭐, 어, 넉 달 정도, 어, 넉 달 정도 요렇게 이제, 음, 물을 한 모금도 못 먹고 요렇게 있던 아이들이 거의 대부분이거든요. 음, 제가 중간에 뭐 물을 살짝, 음, 살짝 돌려준 그런 아이들도 있지만, 어, 거의 대부분의 아이들이, 저희 아이들은 이제, 어, 그 단수, 완전, 완전 단수한 아이들이 꽤 돼요. 음, 근데 그 이렇게 창 아이들이 이제 완전히, 완전 단수를 하고, 음, 요건 이제 원종 길바인데, 어, 요런 아이들도 다 이제 완전 단수를 했던 거거든요. 어, 그랬는데 지금 이렇게 보면은 이제 뭐 비를 살짝 맞고 날씨가 흐려서 그랬을 수도 있는데, 이렇게 얼굴을 보면은 얼굴이 약간의, 어, 약간의 그 반응을 해서, 반응을 해서 이렇게 생기가, 아, 도는 것처럼, 어, 깨어나는 게 이렇게 보이네요. 음, 제 눈으로 보여요. 깨어나는 게. 요거는 뭐 어제도 얘기했지만 요거는 블랙 머스탱, 아, 이 아이도 블랙 머스탱. 어, 아이들이 조금 이렇게 생기가, 어, 도네요. 그리고 잎장도 조금 이렇게, 음, 요 아이들은 이제 페리도트거든요. 어, 페리도트. 어, 잎장들이, 어, 조금 이렇게 빵실, 어, 빵실해서, 아, 이게 물 반응을 하고 있구나, 어, 하고 있구나라는 거를 이렇게, 음, 보여주네요.
음, 아이들이 이제 서서히 서서히, 어, 깨어나나 봐요. 이쪽에도 볼까요? 음. 요 아이들은, 요 아이는 그, 이게 누다금인가? 아마 그럴걸요? 아이고, 이름표가 뒤로 가 있다. 어, 누다금 맞네요. 어, 누다금. 음, 요 아이도 요렇게 이제 안에 입장에, 입장을 요렇게 이제 색을 내가면서, 뭐 요 색은 이제 금방 나겠죠? 어, 하면서도 이렇게, 이렇게 얼굴이 좀 많이 빵실빵실해졌어요. 음. 요거는 레티지아, 레티지아 금, 레티지아 금도 그렇고, 어, 요 천대전송, 어, 천대전송 이 아이도 조금 이렇게 빵실빵실해진 게, 아, 빵실빵실해진 게, 어, 눈으로 살짝 보이네요. 아, 요 아이는 그 녹기란인데, 어, 녹기란인데 요런데 살짝, 살짝 화상이 살짝 보이네요. 어, 아랫입장이 화상, 살짝 화상 입은 거죠. 어. 근데 뭐 요렇게 한두 입장, 뭐 전체가 막 쫙 다 화상 입은 게 아니라 이렇게 뭐 한두 입장이면, 음, 그 이제 이렇게 밖에, 어, 옥상 노지에서는 뭐 요런 거 정도는 다 감수를 하고, 음, 훈장이다 생각하고선, 어, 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에요. 그래서 요런 거는 이제 나중에 이제 다 하엽으로, 하엽으로 이제 떨어질 거니까, 아, 요런 거 걱정. 아, 여기도 살짝 그랬네. 아, 여기, 요게 춥스인데, 춥스도 끝입장이 살짝 그랬네요. 살짝 얼었네요. 음. 어, 어, 요것도 여기, 여기 살짝 그랬네. 여기 살짝. 음. 근데 뭐 요 정도는, 음, 요 정도는. 그러니까 이 아이는 이 이제 요것도 그 누다잖아요. 어, 요 누다는 조금 이제 이렇게 거리대로도 밖으로도 제가 조금 내놨었고, 그 아래 그건 베란다에 있었지만, 어, 그랬지만 요 아이는 완전히 계단, 계단에서 두 계단 아래에 있기 때문에 완전히 그냥 거기는 뭐 벽으로 다 가려진 그런 계단이었거든요. 거기에 요거는 한 사십, 진짜 한 넉 달 정도 이렇게 있었던 아이기 때문에, 어, 요렇게 이제 약간 볕에 약간 약했는가 보네요. 살짝 요랬네. 어, 심하지는 않네요. 음, 심하지는 않고. 누다가 화상을 잘 입는데, 어, 누다도, 어, 괜찮네요. 어, 뭐 이 아이들은, 이 아이들은 또 밖으로 조금 나왔다 들어갔다 했던 아이들이라, 어, 조금 저거 할 텐데, 요 아이는 완전히, 완전히 안에 그래서 햇빛 일도 못 보고 있던 아이인데, 어, 무-, 묵둥이라서 그런지 좀 괜찮네요. 음.
그래도 어저께 날씨가 흐렸어도, 흐렸어도 약간, 약간의 그런 그 볕이, 어, 얘네들이 조금 이겨내기가 약간 버거운, 어, 그런 게 있었는가 보네요. 음, 대부분의 아이들은, 대부분의 아이들은 다 괜찮은데, 그렇게 한 잎, 두 잎장 정도? 어. 그러니까는 괜찮네요. 요거는 아돌피. 아돌피, 요 아이도 그냥 괜찮네요. 음. 그래서 오늘은 요렇게, 음, 아이들 이제 빗물 먹이려고, 음, 요쪽에도 그 차광했던 거를 다 걷었고요. 음, 걷었고요. 걷으면서 지금 <laughs> 여기 하나, 화분 하나 엎었어요. <laughs> 엎어가지고, 음, 그래 됐고, 음, 이 아이들도 나왔다 들어갔다는 했지만, 어, 방울복랑이거든요. 어, 빗물 먹어가지고 지금, 어, 더 빨갛고 알사탕 같이 됐네요. 요것도 이렇게 이제 빨개지겠죠. 이제 요 아이도 땡글땡글. 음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이제 간만에 제가 계속 서울은, 어, 아랫지방, 남부지방은 계속 이렇게 비가 오고 그래서 비를 맞히신 분들이 많은데, 저는 진짜 어저께 제가 잠깐 그 빗물 준 거고 이렇게 비를 맞히는 건 이제 처음이거든요. 음, 처음이라서. 그런데 다행이네요. 그리고 다음은 얼마래도, 어, 비가 와주니까, 어, 너무너무 반갑고 그러네요. 아, 요 박하장도, 박하장도 지금 이제 꽃 다 피려고 이제 요 이제 빗물 먹고, 어, 요렇게 먹고 하면 이제 뭐 이제 일주일 정도 요렇게 있고 그러면은 금방 요거 이제 꽃망울 터트릴 것 같으네요. 박하장. 음. 그래서 오늘은, 음, 제가, 어, 그 이제 비 맞으라고 요거 차광, 차광 반 차광 한 거 그거 벗겨줬고요. 어, 이렇게 이제 비 맞는, 어, 노숙 시작해서 이제 첫 비 맞는 거죠. 어, 첫물 지금 넉 달 만에 먹는 아이들이 있어요. 어제 잠깐 먹었지만, 어, 어, 그런 아이들, 어, 한번 영상에 담아봤네요. 감사합니다.